비트코인. 내가 비트코인 때문에 망했는데 어떤 교훈을 줬다는 거야. 인생 망해보면 전지현의 별에서 온 그대 대사 있잖아. 내가 지금 나가리가 돼봐야 주변 사람들 다 떠나고 진짜 있는 친구 안성훈 RT 새끼들 다 꺼졌고 장교 출신. 비트코인 망해봐야 주변 사람 다 떠나간다는 거야. 지금 있는 사람들이 내 진짜 동료. 그래, 내가 친구제도 버리고 동료제도 센 거 아니야. 어쨌든 비트코인 때문에 망했기 때문에 어떤 탤런트적인 기질이 내가 가지게 되었고, 임기응변도 더 가지게 되었고, 말도 더 잘하게 되었고, 뉴스킨 루미스파 제품 때문에 더 잘생겨졌고, 에이지락 때문에 피부 더 젊어졌고, 시간을 역전하는, 시대를 거스르는, 평생 나이값 안 하는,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는, 나이 먹어서 점잖아? 점잖으라고? 조카. 평생 나이값 안 하는, 내 나이 1000살, IQ 529. 지금 차가 투싼이거든? 지금 차가 투싼이거든? 람보르기니 가진 거 실화로 보여줄게. 안녕 동료들, 즐거운 한 주 돼.